아, 실장님.
어, 진짜 뭐 찍나 봐요.
네.
바로 찍는구나.
아, 오, 귀엽게 하고 왔어.
아, 프로필. 메이크업 좀 하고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옷 입고 왔어.
야, 저기 또 따로 있구나.
네, 여기 되게 잘 찍어요.
강아지 사진 전문으로 찍는 곳이에요?
네. 화보도 많이 찍으시고요. 아니, 실장님, 그래서 우리 이렇게 지금 다섯 마리 저희 이제 모델로 한번 데뷔시켜 보려고.
네네. 네네. 네.
좀 날씬하게 뽑아주세요.
고샵 처리요? 누나 운동을 하세요.
뱃살 같은 거 다 깎아주죠?
네, 그럼요.
아, 뱃살 보정이 들어가야 되고.
네, 뱃살 보정.
일단 이거를 프로필을 저희가 만들어서 반려동물 에이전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 에이전트에 쫙 돌릴 거고요.
우와.
멋있다.
그래, 저런다니까. 연봉 일억이야.
냉장고 광고에 옆에 코비가 앉아있고 세탁기 광고 옆에 신호가 앉아있는 모습을 곧 보게 되실 겁니다.
아, 이것도 인맥이 좀 있으니까 쉬울 수도 있겠다, 그죠? 그죠?
그렇죠. 왜냐면 광고 쪽으로 많이 하시니까.
그, 그,
그래도 뭐 애들이 잘해야지 되는 거죠, 뭐.
저희 광고기도 어떻게 좀 안 될까요?
일단 저희 애들부터 먼저 좀 해보고.
네. 광복이를 위한 영업은 잘하고 있네요, 지금.
어, 그렇죠. 둘 중에 하나는 잘 돼야지.
광복이는 잘 됐어요.
네.
이건
아유, 잘하겠어.
기대하세요. 앉아.
아, 프로네, 프로야, 프로.
기다려.
이게 엄마가 또 모델 출신이기 때문에.
앉아. 기다려.
아, 넘치는 에너지가.
아, 뭐야. 일 초이네, 일 초.
여봐, 이렇게.
아, 이제 맞아.
네.
아유, 고생하네. 이지민.
역시 문제아는 문제아였어.
아유, 옆에서 가만히 안 있죠.
페페 기다려. 기다려.
아, 소리 나네.
여기 앉아. 앉아.
아, 귀가 섰다.
기다려.
아, 약간 도, 돌잔치 때 사진 찍는 거랑 비슷하네요.
맞아요.
어.
어린이 사진 찍는 거랑 똑같구나.
오, 야.
혼을 빼놓네요.
저분들 뭐 그거 하는 것 같아.
엄청 조직적이에요. 여기서 짝짝 삑삑 뽕 땡 찡 땅.
무슨 굿 하는 줄 알았어요? 앞에 막 파파파파파파파파.
어머.
서 있는 것도 귀엽다.
어, 됐다, 됐다. 몇 개 낫겠다.
어.
됐다, 이제. 지쳤다.
지쳤어.
결과물을 보세요, 여러분.
오!
보고 말씀하세요.
대박.
어머, 이게 뭐야?
대박.
어머, 어머, 어머.
뭐야?
저
그림 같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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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인형 같아.
에이컷, 에이컷.
그림 같아.
메롱하고 있어.
보정을 하나도 안 한 건데 저렇게 예뻐요.
아, 너무 귀여워요.
와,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이것도.
어, 되게 극성 맞은 엄마들 같지 않아요?
맞아.
아니, 우리 페페가 눈이 예뻤네. 하도 막 발광을 해갖고 눈이 예쁜지도 몰랐네. 야, 너 진짜 인생 역전했다, 너.
그래, 저거.
아, 잘했어.
또, 또 이제 환상의 호흡 한번 볼까?
아, 같이.
음.
이거 진짜 추억 되겠다. 또 모델 출신이지 않습니까, 지금.
어, 모델 출신이잖아요.
요즘 바로 나오네요.
네. 이지미 왜 네가 이쁜 척이야? 이지미 왜 네가 이쁜 척이야?
아, 저도 살아야죠.
확실히 모델은 모델이네.
그러니까.
어.
네, 그렇게 잡고 있어주세요.
어. 어.
둘 다 살았네, 둘 다 살았어.
모델은 다르긴 다르다.
어, 너무 예쁘더라고.
우와.
누나 처음으로 이쁜 척하는 거 처음 봤어요.
너만 너만 너무 못 부렸어 지금.
이거, 이런 거.
무슨 멋을 부려.
이러고 이러고.
습관, 습관.
옛날 생각나.
이거 먹어. 이거 왜 보자.
잘할 것 같아.
아, 나 이 팀 너무 기대돼요.
오.
아, 이걸 차고 오신 건가요?
다른 거야.
아, 다른 거야?
일로 와.
아, 얘들이 좀 식탐이 좀 있어요.
앉아. 기다려.
아, 식탐이 좀 센 편이야.
귀여워.
기다려.
요때, 요때.
어, 잘
그치, 지금이야.
어, 좋다.
잘하더라고요. 어, 잘한다.
잘하네.
모델 했던 애라 다르네.
주인 답네.
하고.
야, 꼼짝도 안 한다.
어, 엉덩이 봐.
와!
너무 예쁘죠? 아, 예뻐.
아, 목걸이 잘했다.
우, 우, 웃상이네.
네.
여기.
음, 같이 찍는다.
원래 모델은 포즈를 여러 개를 해줘야 돼. 하나만 해주면 안 돼.
경험이 있으니까 또.
와.
아, 귀여워.
우와. 오, 예뻐, 예뻐. 어, 역시.
한 모델이야.
어. 어, 강아지에 비해 모델, 뒤에 아빠가 너무 섹시한 거야.
근데 강아지랑 너무 다르지 않아요? 너무 섹시하게 가고 강아지랑 너무 해맑은데.
눈이 풀렸네.
오. 와.
목이 많이 아프셨겠는데.
너무, 노마 씨가 너무 자기 위주로 찍었어.
개한테 안 밀리려고. 네, 존재감을.
자, 다음 젬마.
젬마.
젬마가 열일하니까.
젬마가 또 뭐 앞에서 딱 받쳐주면.
커플이다, 단가랑.
커플룩으로 무슨 옷을 이만큼 싸왔어요.
와, 사람인 줄 알았어.
이만큼 여행 가방에.
이기려고.
네.
다른 팀 이기려고 지금.
별의별 거 다 갖고 왔었지.
다 젬마 옷이에요?
응.
와.
아, 옷이 나보다 많아.
어, 양쪽 모델이잖아요. <laughs> 어, 나름 준비를 안 하려고 했는데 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했고. 젬마 일로 와. 올라와. 젬마 여기. 네.
아, 너무 말 잘 들어, 젬마는.
젬마 진짜 다르다.
앉으세요. 응. 기다려. 젬마 기다려. 젬마 손.
어?
야옹, 야옹.
야.
장난 아니죠.
뭐 딱히 뭐 할 게
금방 끝나겠는데?
할 게 없어요.
없네.
야, 그냥 이거 보정 안 해도 된다.
와.
어,
어머,
우와.
저 눈빛 봐.
저 그림 같아 저건.
일 분도 안 걸렸어요.
와.
그래, 젬마가 너무, 너무 뛰어나.
너무 뛰어나.
존재감이 너무 뛰어나.
젬마랑 노마 씨랑 한번 같이 해보면 어떨까.
오.
조심스레 의견 한번 내봅니다.
나쁘지 않다.
아, 근데 진짜 얌전하다.
<laughs>
오뎅이가 안 얌전하다는 거 오늘 새삼 깨닫는다.
됐죠? 오, 치노.
형, 오늘 어떤 사진을 찍어야 되냐면은 조지 클루니 같이 찍어야 된다.
여기, 여기. 조지 클루니 하비에르 바르뎀.
하비에르 바르뎀. 아, 너무 닮았어. 보면 볼수록 닮았어.
코비 보여주지?
어, 기대된다, 근데. 의외로 잘할 것 같아.
코비 보여주지? 코비 앉아. 그렇지.
그렇지.
기다려. 코비 앉아. 그렇지.
그렇지.
하비에르 바르뎀.
기다려. 아, 코비 기다려.
너무 웃긴 것.
자, 갈게요.
어?
오!
우와.
오, 가만히 있네.
오! 잘 본다.
오, 카메라 잘 본다.
시선 봤어?
오!
찍을 때마다 시선 돌려주는 거?
진짜 아까 그 영화 표정 같아.
저쪽 보고.
어머.
앉아. 신아 앉아. 신아 앉아. 아이, 잘했어. 아이, 잘했어. 아이, 예뻐. 아이, 예쁘다, 여기.
아,
아이, 예뻐. 여기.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조지 클루니다.
봤지? 봤어?
설 선생님한테 한 번 교육받고 가서 이렇게
기다리라.
어.
된 거예요?
네.
피는 못 속이는 거야.
말도 마세요.
근데 저건 표정이 너무 똑같다.
진짜로
<laughs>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그 포스터 같아.
아우, 예뻐.
아, 못 보고 싶어.
너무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오, 윙크했어.
어, 윙크했어요.
대박. 이거 완전 작품인데요?
네.
어머머머머.
잘생긴 거 보소.
아우. 어머, 어머, 어머. 저
저 그윽한 눈빛.
와, 저 눈빛 봐.
아련한 눈빛 봐.
와, 커피 잘 내릴 것 같아요, 저.
아, 아, 치노 뭐.
아니, 옷 입혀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아우, 말도 마세요.
양복, 양복 입히면.
그 시바견 저리 가란데.
와, 아련한 눈빛 봐요.
이거 예뻐.
너무 화사해.
이거 예뻐. 이거 예뻐.
자기 사진 보고 있어.
어, 이거 다 예뻐. 이거 예뻐.
다 예뻐.
저 개가 저 사진 고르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A컷이고 뭐.
대표님은 같이 안 찍어요?
은호 대표 보고 아우, 절대 하면 안
어.
아, 최 대표님 보고.
되겠다. 예.
어,
어, 이건 추억이 아니라 악몽이다.
어, 어, 그냥 애들만 찍자.
<laughs> 네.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저 둘을.
오, 잘 나왔다.
놀랬어.
어, 둘이 같이 찍었어요.
우와.
김 대표님 보고 놀란 거잖아. 아, 우리한테 왜 저러는 거야?
할리우드 탑스타 둘이야.
어.
아, 탑스타 둘이죠.
표정이 너무 좋다.
오스카 시상식 같네요.
그러네.